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흥국생명 배구단은 B리그 여자부의 전통 강호로 창단 이후 꾸준히 상위권을 유지하며 한국 여자 배구의 중심축 역할을 해왔다. 특히 김연경이라는 세계적인 스타 플레이어의 존재는 흥국생명을 국내뿐만 아니라 국제적으로도 주목받게 했다. 김연경은 터키, 중국 등 해외 무대에서 활약하며 쌓은 경험을 바탕으로 팀에 복귀한 이후 흥국생명의 팀 컬러와 경쟁력을 더욱 강화했다. 과거 흥국생명은 리그 최다 우승 기록을 보유하고 있으며 강력한 공격력과 안정적인 수비로 여자 배구의 전설적인 팀으로 자리 잡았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B리그에서 흥국생명은 개막 이후 십일 연승을 기록하며 시즌 최다 연승 기록 십오 연승에 도전하고 있다. 최근 광주 페퍼스타디움에서 열린 페퍼저축은행과의 경기에서 삼 대 영으로 승리하며 팀의 압도적인 전력을 다시 한번 증명했다. 이번 시즌 흥국생명은 김연경과 외국인 선수 투트쿠의 활약으로 공수 모두에서 강점을 보이고 있다. 김연경은 베테랑다운 리더십과 기량을 발휘하며 팀의 중심을 잡고 있고, 투트쿠는 이십 점의 득점을 올리며 외국인 선수로서의 역할을 완벽히 수행하고 있다. 블로킹에서도 김수지가 삼 점을 기록하며 페퍼저축은행의 칠 대 삼의 블로킹 우위를 가져갔다. 일 세트에서는 김연경의 퀵 오픈 공격이 균형을 깨며 팀의 승리를 이끌었고, 이 세트에서는 접전 끝에 김연경과 정윤주가 상대 추격을 저지하며 리드를 확장했다. 흥국생명은 이번 시즌 상대를 압도하는 집중력과 조직력으로 리그 최강의 면모를 보이고 있다. 새로운 역사를 향한 도전으로 흥국생명의 목표는 단순히 연승 기록 경신에 머무르지 않는다. 이번 시즌은 팀의 완성도를 증명하는 중요한 시기로 리그 우승과 더불어 국제대회에서도 경쟁력을 보일 준비를 하고 있다. 특히 김연경과 투트쿠의 조합은 흥국생명이 리그뿐만 아니라 아시아 무대에서도 강력한 경쟁자로 자리 잡을 가능성을 높이고 있다. 또한 팀은 젊은 선수들을 육성하며 세대 교체에도 힘쓰고 있다. 이번 시즌 정윤주와 같은 신예들의 활약은 팀의 미래를 더욱 밝게 하고 있다. 흥국생명은 노련한 베테랑 선수들과 젊은 유망주들이 조화를 이루며 지속 가능한 성장을 이어가고 있다. 인기 장면과 선수들의 활약으로 흥국생명이 기록한 개막 십일 연승 중 가장 주목받은 장면은 현대건설과의 경기에서 보여준 극적인 승리다. 강력한 디펜딩 챔피언을 상대로 집중력을 잃지 않고 끝까지 물고 늘어져 얻은 승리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또한 김연경의 퀵 오픈 공격과 투트쿠의 강력한 스파이크는 매 경기 하이라이트로 꼽힌다.
특히 김수지의 블로킹 능력과 투트쿠의 안정적인 득점력은 팀의 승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팀의 중심인 김연경은 경기의 흐름을 읽는 능력과 동료 선수들에게 전하는 자신감으로 팀의 정신적 지주 역할을 하고 있다. 흥국생명의 인기와 팬들의 기대로는 흥국생명은 김연경이라는 세계적인 스타와 강력한 팀 전력을 바탕으로 국내에서 가장 팬층이 두터운 팀 중 하나다. 흥국생명의 연승 행진은 단순한 기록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팀이 기록적인 성과를 만들어가는 과정은 팬들에게 큰 즐거움과 기대를 안겨주며 리그 전체의 흥미를 높이고 있다. 흥국생명은 과거부터 현재까지 여자 배구의 중심에 서 있는 전통 강호다. 개막 십일 연승이라는 놀라운 기록과 함께 팀은 리그를 넘어 국제적 무대에서도 경쟁력을 보일 준비를 하고 있다. 베테랑과 신예의 조화, 강력한 공수 밸런스, 그리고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감은 흥국생명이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여자 배구를 선도할 팀임을 보여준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B리그 여자부의 역사를 새로 쓰고 있는 흥국생명이 이번 시즌 어떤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갈지 주목된다.